안녕하세요. 쉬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양보호사 강의 이 단원 요양보호 관련 기초 지식 중에서 제칠 강 신경계 감각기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자, 먼저 신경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계의 대표적인 질환이 뭐가 있죠? 그렇죠. 치매, 뇌졸중, 파킨슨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치매, 뇌졸중, 파킨슨 이런 아이들을 잘 이해하시려면 도대체 신경이 뭐야? 이걸 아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신경계가 뭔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치매, 뇌졸중, 파킨슨은요, 나중에 따로 떼서 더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자, 신경계란 먼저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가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중추는 가운데 있는 것, 말초는 인체 말단에 있는 것, 이런 느낌 오시죠? 그래서 중추는 우리 인체를 딱 해부해서 봤을 때 가운데 있는 뇌와 여기 있는 척수를 중추신경계라고 이야기하고요. 말초신경계는 이 뇌로부터 뻗어나와서 각 기관에 퍼져 있는 신경세포, 이걸 뇌신경이라고 하고요. 척수로부터 뻗어나와서 우리의 각 기관에 뻗어있는 것, 요걸 우리가 척수신경이라고 하는데, 이런 뇌신경과 척수신경을 모두 말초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중추신경, 말초신경은요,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분류를 한 거예요. 인체를 해부했을 때 눈에 보이는 대로. 그런데 요것을 기능에 따라 다시 분류를 하자면 말초신경을, 그러면 운동신경, 감각신경, 그리고 자율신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운동신경이 두뇌, 뭐 감각이 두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게 다 여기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기능에 따라서는요, 우리 신경세포는 운동신경, 감각신경, 자율신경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자, 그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눈이 있습니다. 눈이 뭐를 봤죠? 공을 봤어요. 눈이 공을 보면 아, 공을 봤다 하고 뇌한테 정보를 줘야 되겠죠. 이때 눈부터 뇌까지 연결되어 있는 전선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신경세포예요. 그냥 신경세포 아니고 뭐다? 감각신경세포겠죠. 시각이 형성이 됐잖아요. 감각신경세포를 통해서 뇌에다 정보를 전달해줘요. 그러면 뇌에서는 아, 공이 있네. 뭘 할까? 발로 차야겠다. 다리의 근육에 명령을 내립니다. 거기까지 쭉 케이블이 있어야겠죠. 명령을 전달할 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신경세포고요. 그냥 신경세포 아니고 운동신경이죠. 운동신경세포. 그래서 운동신경을 통해서 명령을 내리면 아, 발로 차라 했지. 그리고 발 근육들이 움직여서 공을 뻥 차는 겁니다. 감각신경세포와 운동신경세포 사이에는 중추신경세포가 있는 겁니다. 중추신경계니까. 그쵸? 그리고 지금 나오지는 않았지만 뭐 심장이나 폐 이런 데는 자율신경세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심장이 빨리 뛰거나 늦게 뛰거나 호흡이 가빠지거나 느려지거나 이런 것도 신경세포를 통해서 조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신경계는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온몸에서 들어온 정보를 뇌나 척수와 같은 중추신경계로 전달을 해주고 뇌나 척수에서는 적절한 판단을 해서 명령을 내려주고 그것들을 수행하는 모든 것을 다 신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화에 따른 신경계의 특성은 어떻게 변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노화니까 뭐든지 안 좋아지는 쪽으로 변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일. 신경세포의 기능이 저하된다. 신경세포는 배우셨죠? 중추신경세포도 있고 말초신경세포도 있는데 말초에는 감각, 운동, 자율신경세포가 있다. 그런데 얘네들의 기능이 다 저하되니까 신경세포의 기능이 저하됐다는 건 정말 모든 것들이 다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번부터 칠 번이 쭉 나오는데 이 번 근육의 긴장과 자극 반응성이 저하됩니다. 그러니까 신체 활동이 감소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자극이 와요. 시각 자극이 와요. 공이 날라오네. 그런데 피하지를 못해요. 반응성이 떨어져요. 이렇게 어떤 자극이 왔을 때 빨리빨리 반응을 못하다 보니까 신체가 다칠 위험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서 저절로 신체 활동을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신체 활동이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삼. 감각의 둔화. 감각신경세포가 기능이 저하됐으니까 감각을 잘 못 느끼겠죠. 그리고 사 번 정서조절 불안정, 수면장애. 뇌에는 정서조절 중추가 있어요. 그런데 그 기능도 떨어져서 잘 안 되는 거죠. 수면과 관련된 중추도 당연히 있는데 중추신경세포에 문제가 있으니 수면장애도 잘 오게 됩니다. 오 번 단기기억 감퇴되나 장기기억은 대체로 유지. 요거는 치매 어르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기억, 옛날 얘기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기억을 해요. 초등학교 때 몇 학년 몇 반 몇 번이었는지도 알아요. 그런데 오늘 아침 일은 잘 기억을 못해요. 단기 기억은 감퇴되죠. 이게 비단 치매 어르신뿐만 아니라 노화에 따른 신경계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점심때 오늘 아침에 뭐 드셨어요? 물어보면 잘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게 아, 노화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 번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도 감소돼요. 그러니까 이제 신체 활동이 더 저하되겠죠. 칠 번 치매, 뇌졸중, 파킨슨 등의 주요 질환이 있다. 치매, 뇌졸중, 파킨슨은 신경계의 대표적인 질환이고 따로 떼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감각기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신경 중에서 감각신경 배우셨죠? 이렇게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기관, 이게 감각기관이에요. 당연히 신경세포가 뻗어 있을 거예요. 감각신경세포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이런 애들은 다 어디에 있죠? 눈, 귀, 코, 입에서 느끼는 감각인데 다 얼굴에 있죠. 이런 감각기계는요. 뇌신경 기억나세요? 말초신경에서 뇌신경 있었죠. 뇌로부터 뻗어나온 신경. 그 뇌신경을 통해 중추신경계에 연결되어 있어요. 뇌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각종 환경 정보를 수집을 하게 됩니다. 가, 노화에 따른 감각기계의 특성을 알아볼 건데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촉각은 이제 피부 감각인데 이 중에서 자주 출제되는 건 시각, 청각, 미각이고요. 요거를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요 질환을 볼 텐데요. 주요 질환은 어, 시각에서 나오는 녹내장, 백내장, 그 다음 청각에서 나오는 노인성 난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눈물의 양이 어떻게 되죠? 감소해서 건조해요. 빡빡하죠. 그 다음 공막에 갈색점들이 막 생기고요. 각막 반사가 저하됩니다. 자, 공막이 어딜까요? 각막은 어딜까요? 그래서 우리가 눈의 구조를 그림을 통해서 좀 보고 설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눈의 구조예요. 어렵다 하지 마시고요. 이건 고등학교 책에 나오지도 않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우리 눈의 구조는 조금은 알고 계십시다. 눈은 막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맨 안쪽에는 망막이라고 하는 상이 맺히는 곳이 있고요. 껍데기에 맥락막, 그 다음 맨 바깥쪽 껍데기를 우리가 공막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공막이 이렇게 쭉 싸고 있는데 요 눈 맨 앞에 우리가 보이는 데 있죠. 거기는 투명해요. 원래 투명하지 않거든요. 근데 투명해요. 여기를 우리가 투명한 곳을 각막이라고 합니다. 눈 맨 앞에 투명한 곳 각막. 되셨죠? 그리고 우리 눈에 이렇게 렌즈가 있는데 요게 바로 뭐다? 수정체입니다. 수정체라는 말 많이 나오죠? 바로 렌즈입니다. 어떤 분은 눈 전체가 렌즈인 줄 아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이 나머지 전체는 유리체라고 해서 약간 젤리 같은 걸로 채워져 있어요. 묽은 젤리 같은 걸로. 되셨죠? 그래서 수정체, 각막, 공막 이런 애들은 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구멍 있죠? 렌즈가 수정체가 전부 다 보이는 게 아니고 일부분만 보이고 나머지는 홍채로 가려져 있어요. 여기 보이는 부분이 실제로 검게 보입니다. 바로 어디예요? 동공이죠, 동공.
이쪽으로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빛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동공이 혼탁해졌다 그러면 곧 수정체가 혼탁해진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빛이 잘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눈이 잘 안 보이는 거다라고 일단 이해하시고요. 빛이 통과를 해서 망막에 상이 맺히면요. 신경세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시각 신경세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뇌로 정보를 주면 드디어 봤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와, 어려웠어요. 다시 앞에 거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아까 공막에 갈색점이 생긴다 그랬죠? 공막은 눈의 맨 바깥쪽 껍데기 부분을 얘기한다 그랬고요. 각막은 그 공막이 변해서 투명해진 거라 그랬죠? 이 각막에다가 우리가 손을 딱 갖다 대면, 즉 눈 있는데 손을 갖다 대면 눈을 어떻게 하죠? 깜빡이죠. 이게 이제 각막 반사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거 잘 못하시게 되는 겁니다. 노화가 되면. 자, 이 번 각막 주변에, 각막 어딘지 아시죠? 누르스름해진 지방 침적물이 자꾸 생기게 됩니다. 노랗게. 삼 번 수정체의 황화현상. 요건 좀 기억을 하실게요. 수정체는 어딘지 이제 아시죠? 그런데 그 유리가, 렌즈가 노란 색깔로 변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안경 썼을 때 노란색 선글라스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부러 노란 색깔을 넣어가지고 안경 맞추시는 분 계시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보라색, 남색, 파란색 계열의 파장이 짧아서 빛이 이제 자외선 영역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게 눈에 피로를 막 줘요. 그래서 일부러 노란 색깔을 넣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보라색, 남색, 파란색 요런 애들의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궁금하시면 노란색 렌즈 끼시고 보라색, 남색, 파란색을 한번 보세요. 그럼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요런 일이 벌어집니다. 사 번 동공의 지름이 줄어들어. 자, 아까 동공은 뭐라 그랬어요, 제가? 렌즈가 있는데 여기 홍채가 이렇게 가리고 요 사이가 동공이라 그랬죠? 근데 이 동공이 어떻게 돼요? 줄어들어요. 그러면 빛 통과가 잘 안 되니까 자꾸 빛이 많은 밝은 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잘 안 보이니까요. 오 번 눈부심이 증가하고 시력은 당연히 떨어지고요. 빛 순응의 어려움이 나타납니다. 노안이 오죠. 빛 순응이라는 거는요, 이런 거죠. 극장에 딱 갔는데 젊은 사람들은 조금 지나면 아주 약한 빛에 의해서도 주변이 구분이 돼요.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은요, 잘 구분이 안 돼요. 한참을 서 있어도 잘 안 보여요. 이게 순응이 잘 안 일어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되셨죠?
세 번째는 미각입니다. 맛보는 거겠죠. 일. 미뢰, 맛을 느끼는 세포의 개수와 기능이 감소한다. 자, 눈에는 시세포가 있고요. 귀에는 청세포가 있어요. 그러면 혀에는 어, 미뢰라는 세포가 있는데 얘가 맛보는 세포예요. 그 세포의 개수도 기능도 다 어떻게 된대요? 감소한대요. 그러면 기능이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다 떨어진다라고 외우면 안 되시고요. 이 번 별표입니다. 신맛, 쓴맛을 감지하는 기능은 어떻게 된다? 증가하는데 단맛, 짠맛을 감지하는 기능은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라 그랬어요. 어르신이 좋아하는 과일은 짠, 단감이다. 우리가 일부러 더 달게 먹으려고 과일에다 소금 치기도 하죠. 그런데 단감인데 거기다 더 달게 먹으려고 짠단감이래요. 되셨죠? 짠맛, 단맛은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그러면 짠맛과 단맛을 느끼는 것은 감소했으니 나머지 신맛과 쓴맛을 감지하는 기능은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요거는 아주 종종 출제되고 있어요. 보기에 내기가 참 편해서요. 그러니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침 분비량이 감소하고 후각이 무뎌져서 식욕의 변화가 옵니다. 우리가 맛있게 먹는다 그럴 때는요. 맛보는 것뿐만 아니라 냄새로 먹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냄새도 같이 무뎌지다 보니 식욕이 줄어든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침에 소화효소가 많이 있고 침이 어느 정도 분비가 돼야 식욕이 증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우리가 식전에 입안을 헹구잖아요. 그게 이제 식욕 증진을 위해서라도 헹구는 거거든요. 그런데 침 분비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식욕의 변화가 오는 거예요. 사 번 맛에 대한 감지 능력이 저하되죠. 그러니까 자꾸 조미료를 넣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만들어줘도 조미료를 더 많이 넣어서 좀 강해야 그 음식을 맛있다 하면서 좋아하게 됩니다. 자, 후각하고 촉각은요. 책에 별로 안 나왔죠. 후각. 후각에도 냄새를 맡는 세포가 있어요. 그걸 후세포 혹은 후각세포라고 하는데요. 얘도 숫자도 감소하고 기능도 떨어져요. 그래서 후각이 둔화되고요. 오, 촉각입니다. 촉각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통증의 호소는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어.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기저기 아프다고 호소는 증가하지만 사실은 통증 민감성은 감소돼요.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도 아, 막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민감성이 높은 거거든요. 근데 어르신들은 그런 민감성이 감소돼서 사실은 통증에 둔감한 반응을 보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거죠. 정말 너무 많이 아프신가 봐요. 그쵸?
감각기계의 주요 질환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내장과 백내장이 아주 시험에 잘 출제가 되죠. 먼저 녹내장을 보도록 할게요. 녹내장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안압이 상승해서 시신경이 손상되는 거죠. 그래서 시력이 점차적으로 약해지는 질환이고요. 이게 뒤에 나오지만 통증이 있다라는 특징이 매우 포인트가 됩니다. 되셨죠? 자, 관련 요인은 원인이 불명입니다. 유전적 소인인 것 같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증상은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눈이 이렇게 있어서 눈으로 뭔가를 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였다면 시야가 좁아진다는 얘기는 요렇게밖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옆쪽으로가 잘 안 보이는 것, 이게 시야가 좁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눈에 이물감이 생깁니다. 뭐가 들어간 것 같고 두통, 구역질, 그리고 심하면 실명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 번 어두움 적응에 장애가 있고요. 색깔 변화 인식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삼 번 각막이, 이제 각막 아시죠? 각막이 뿌옇게 혼탁해져요. 이건 수정체가 뿌옇게 혼탁해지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각막이, 공막이 변한 각막이 뿌옇게 혼탁해지면서 중요하죠. 안구에 통증이 생깁니다. 안압이 상승했으니까요. 되셨죠? 꼭 기억하겠습니다. 안구 통증. 자, 삼. 치료 및 예방. 완전히 치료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조기에 발견하여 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여 시력의 약화를 좀 늦출 수는 있습니다. 이 번. 어두운 곳에서 책을 보거나 일하지 않으셔야 하고요. 과로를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번. 눈이 피로하고 안경을 써도 금방 안 맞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눈에 통증이 있을 시에는 안과 의사 검진을 받으셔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 그랬죠? 그래서 검진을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 녹내장 대상자의 일상생활 주의사항이 있어요. 일단 목이 좀 편한 복장 하셔야 되고요. 금연, 절주는 모든 병에 필요한 거죠. 한두 잔 정도로 줄이셔야 합니다. 자, 이 번 물구나무서기, 윗몸 일으키기, 고개를 숙인 자세에서 장시간 독서, 이런 것들은 머리에 피가 쏠리는 거죠. 그러면서 안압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야 합니다. 삼 번 한눈에 녹내장이 있으면 다른 눈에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눈 모두 정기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사 번 기온 변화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환은 백내장입니다. 녹내장과 번갈아 가면서 출제가 되고 있으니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수정체가 그중에 동공이 혼탁해져서 빛이 들어가지 못하여 시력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수정체 아시죠? 렌즈? 그 렌즈가 홍채에 가려져 있는데 가리지 않은 부위가 동공이라고 했고, 여기가 혼탁해졌으니 빛이 잘 못 들어가겠죠? 빛이 잘 통과를 안 하면 잘 안 보여요. 시력장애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눈동자에 하얗게 백태가 껴서 뿌옇게 보이거나 아예 잘 안 보이게 되는 그런 질환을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요 백태, 눈동자의 백태의 백자와 백내장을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요인 보시면요. 일. 노화, 과음, 흡연, 술, 담배는 백해무익이죠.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약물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번 당뇨병, 고혈압 등의 합병증으로 백내장이 올 수도 있고요. 삼. 과도한 자외선 노출 및 텔레비전 시청, 이런 것들이 백내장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내장의 증상은요. 색을 구별하는 능력이 저하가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공에 백색 혼탁이 보여요. 왜? 안쪽에 수정체가 혼탁해졌기 때문이에요. 삼 번 불빛 주위에 무지개가 보여요. 빛번짐 현상이겠죠. 그 다음 밤과 밝은 불빛에서의 눈부심이 있고요. 오 번 통증이 있다 없다? 통증이 없으면서 그런데 점차 시력은 흐려진다. 시력이 나빠지는 거는 녹내장이나 백내장이나 다 같은데 통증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요렇게 알려드렸죠. 백내장의 비읍, 동공의 백색 혼탁, 불빛 주위의 무지개 보임, 밤과 밝은 불빛에서의 눈부심, 엄청 비읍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얘네들이 막 나타나면 백내장이로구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백내장의 치료 및 예방법입니다. 일. 초기에는 치료제 복용이나 점안액으로 진행 속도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이. 그런데 혼탁해진 수정체를 아예 인공수정체로 바꾸어주는 수술을 통해서 잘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삼. 백내장 유발 원인을 억제하여 예방하여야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질환 노인성 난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성 난청은요, 노화에 따른 고막 내이의 퇴행성 변화에 의한 청력 감소를 말합니다. 관련 요인으로는요, 동맥경화증, 대사 이상, 스트레스와 유전적 소인, 그리고 장기간의 소음 노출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일 번 스츠, 트, 프, 크와 같은 음에서의 난청, 잘 못 듣는다는 거죠. 그 다음 소리에 대한 민감성 떨어진다고 얘기했죠? 잘 못 듣는 거예요. 그리고 언어 구분 능력이나 평형감도 저하가 됩니다. 삼. 노인성 난청의 치료 및 예방 보시면요. 일. 감소된 청력을 근본적으로 복구하는 치료가 없습니다. 좋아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난청을 악화시킬 수 있는 약물 복용을 피하고 보청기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삼 번 요건 중요하죠. 난청이 나왔다 하면 요거죠. 의사소통할 때에는 어디서? 소음이 없는 장소에서 하셔야, 난청이라 잘 못 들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조용한 데서 하셔야겠죠. 그리고 얼굴을 어떻게 해라? 마주보고 해라. 이것도 원칙이에요. 난청 아니어도 마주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난청인 경우에는 특히 더 얼굴을 마주보고 입모양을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해를 잘 못하시니까 빨리 말하면 안 되고 어떻게? 천천히 또박또박 말을 해야 합니다. 이건 나중에 의사소통에서도 같이 나오죠. 연관지어서 노인성 난청에서 주로 출제되는 부위입니다. 사 번 고음의 큰 소리는 불쾌감을 줘요. 그래서 어떻게? 저음의 차분한 소리로 말해줍니다. 되셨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팔 강 내분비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열공!